안녕하세요. 한 주 한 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칠레 레드 와인 에밀리아나 코얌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칠레 레드 와인이고 이름은 에밀리아나 코얌입니다. 빈티지는 2021년이고 알코올 도수는 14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시라 38%, 카르메네르 26%에 7종의 포도 품종이 블렌딩된 블렌딩 와인이며 빈티지에 따라 포도 품종과 비율이 다릅니다. 진보랏빛 색채의 포도알이 열리는 시라는 카베르네 소비뇽만큼 껍질이 두껍지는 않지만 충분한 양의 탄닌을 가지고 있고 산미도 풍부하며 당분이 많은 높은 알코올 도수의 와인으로 만들어집니다. 유럽에서는 시라, 호주를 비롯한 신대륙에서는 쉬라즈라고 불립니다. 시라는 일반적으로 검은 과실, 꽃향이 강렬하며 후추와 허브 등의 스파이스한 향이 납니다. 와인 산지는 칠레 콜차구아 밸리입니다. 콜차구아 밸리는 칠레 중심부에 자리한 와인 산지로 전체적으로는 온화한 서한 해양성 기후의 영향을 받는 곳이지만 세밀히 따져보면 좀 더 복잡합니다. 동쪽으로는 해발 7000m에 달하는 거대한 안데스 산맥이 장벽처럼 버티고 있고 서쪽으로는 서늘한 남태평양에서 바람이 불어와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조건으로 이러한 환경은 품질 좋은 포도를 재배하기에 좋습니다. 콜차구아는 작은 호수들의 계곡이라는 의미이며 마이포밸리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젊은 와인 생산 지역입니다. 현대적인 와인 제조 시설 및 와인 관광을 염두에 두고 건설되어 칠레의 나파밸리로 불리기도 합니다. 라포스톨, 몬테스, 까사실바, 뷰마넨, 몽그라스, 에스탐파, 로라 하트윅, 산타크루즈 등 국내에서도 유명한 와이너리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와이너리는 에밀리아나 오가닉 비냐즈입니다. 에밀리아나 오가닉 비냐즈는 칠레의 대표적인 유기농 와이너리로 1986년에 설립되었습니다. 1998년부터 라파엘과 호세 길리사스티는 유기농 및 바이오다이나믹 농법으로 포도밭을 전환하기 시작했고 현재는 유기농 와인 생산의 선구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화학비료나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고 라벤더, 카모마일과 같은 식물을 활용해 해충을 방지하며 거위나 오리를 방목해 잡초를 관리하는 등 자연 친화적인 방식을 사용하여 자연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며 포도를 재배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화산토와 돌이 많은 칠레의 콜차구아 밸리의 terroir를 가지고 있으며 돌이 많아 뿌리가 땅속 깊이까지 자랄 수 있게 해주고 팅기 리리카 강과 인접하여 모래와 점토질의 토양도 지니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와인 라인으로는 아도베, 노바스, 코얌과 지 등이 있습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사이트, 당도 1, 산도 3, 바디감 4, 탄닌 4이고 B사이트, 당도 1, 산도 2, 바디감 4, 탄닌 4이며 저의 점수는 당도 1, 산도 3, 바디감 4, 탄닌 4입니다. 맛의 경우 주요 포도 품종인 시라의 맛과 향은 블루베리, 검은 자두, 초콜릿, 담배와 green peppercorn이고 와이너리 홈페이지에 명시된 맛과 향은 자두와 블랙베리 같은 검은 과일, 로즈마리, 라벤더 등의 허브, spicy한 풍미, 모카와 흑연이며 제가 느낀 맛과 향은 블랙베리, 라즈베리, 자두 등의 과일에 spicy한 허브와 흑연, 그리고 은은한 라벤더 꽃향과 smoky한 오크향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짙은 루비색을 띠고 향은 블랙베리의 과일향에 spicy한 허브향이 났습니다. 당도는 드라이하고 산도는 적당했고 탄닌감은 높고 바디감은 살짝 묵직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14도로 조금 높았고 다음날 숙취는 조금 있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총점은 4.2점이고 저의 점수는 3.8점입니다. 와인 서처 가격은 42,987원이고 상시 판매 가격은 37,000원에서 43,000원 내외이며 저는 25년 3월 GS 편의점에서 32,000원에 4,000원 삼성카드 할인받아 28,000원대에 구매했습니다. 에밀리아나 코얌은 1990년부터 2000년까지 심어진 포도나무에서 재배된 포도로 와인을 만들고 시라와 카르미네르를 주품종으로 카베르네 소비뇽 등 여러가지 적포도를 blending하여 만든 레드와인입니다. 제품명 코얌은 칠레 원주민인 마푸체족이 사용하던 언어로 참나무 숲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코얌이 생산되는 포도원을 둘러싸고 있는 고대 오크나무를 기리는 의미에서 지어진 이름입니다. 숲속 미생물이 밭으로 퍼져 토양을 건강하게 만들고 숲에 둥지를 튼 새들이 해충을 잡아먹기 때문에 숲은 친환경 농법에 꼭 필요한 존재로 여겨집니다. 와인은 짙은 자주색을 띠고 블랙베리, 라즈베리, 자두 등의 과일에 spicy한 허브와 흑연, 그리고 은은한 라벤더 꽃향과 smoky한 오크향이 좋았습니다. 처음에는 생각보다 과일향이 덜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과일향이 올라와 부드럽고 실크한 질감과의 조합이 좋았고 2시간 뒤 smoky한 오크와 부드러운 바닐라까지 도드라져 한층 좋아졌던 와인으로 최소 30분 이상의 decanting을 추천드립니다. 와인의 이름이 에밀리아나 코얌 또는 꼬얌으로 불리며 이 와인은 내 꼬얌, 맛있게 마실 꼬얌 등의 아재 개그를 남발하게 하는 와인으로 3만원대에 마시기에는 가성비 좋은 와인입니다. 에밀리아나 오가닉 비냐즈 와이너리의 와인이 맘에 드신다면 비비노 총점 4.4점에 110.83달러 레드와인 에밀리아나 진은 한번 마셔보고 싶은 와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칠레 레드와인 에밀리아나 코얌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이나 가격 등의 팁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